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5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5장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속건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속건제는 부지 중에 범죄한 경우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즉, 모르고 지은 죄를 자신이 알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제사를 통해서 그 죄를 용서받는 그와 같은 제사입니다. 우리는 종종 몰라서 그랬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몰라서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알면 힘들고 어려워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모르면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어려움 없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온전히 옳은 것이고 그것이 모두 맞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알면 더 힘들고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아는 만큼 더 지켜야 하고 아는 만큼 더 노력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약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더 힘들고 더 어렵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가면 오히려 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거나 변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줄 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모르는 게 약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듯이 모르고 그 죄를 지었을지라도 거기에 대한 분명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용서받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는 죄일지라도 그것은 죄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부지 중에 지은 죄라도 반드시 그 죄를 용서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몰랐다고 해서 그냥 넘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모르는 게 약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실 세상의 것은 알면 알수록 힘들고 어려울 뿐만 아니라 알면 알수록 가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들이 많습니다. 모르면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도 많지만 알면 알수록 무엇인가 더 가지려 하고 무엇인가 더 그것 가운데 나아가려 하는 모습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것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많은 유혹과 더 많은 어려움 속에 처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모르는 게 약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바로 세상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은 관심을 두면 둘수록 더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말과 반대되는 또 다른 말도 있습니다. 아는 게 힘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알면 알수록 힘이 되어져야 합니다. 알면 알수록 그것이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물론 말씀 자체는 우리가 그것을 지키면서 행하면서 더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앎은 단순히 하나님의 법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율법, 글로 적힌 그 모습을 우리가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때 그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힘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율법은 하나하나 지키며 나아가야 하는 것인데 그 하나하나 지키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즉 그 율법을 지키는 모든 이들에게 은혜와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것을 지키는 순간은 힘들지 모르지만 그것을 지키며 나아갈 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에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율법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록 지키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을 통해서 내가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그 힘들고 어려운 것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받으시는 은혜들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더 많은 은혜를 누릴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찾아오시는 것일 것입니다. 만약 그런 확신이 없다면 굳이 이른 새벽 일어나서 이 자리에 나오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쉽진 않지만 그것을 통해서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기에 이 자리에 찾아오시는 것처럼 바로 이러한 것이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에 대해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 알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기 위해 찾아야 하고 구해야 하고 그리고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저는 몰라서 그랬습니다. 그걸 몰랐습니다. 라고 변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들에게 충분히 많은 것들을 주셨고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야 하고 그것을 지키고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지키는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이 이른 새벽에 나와 하나님을 만나고자 애쓰시는 것처럼 항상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더욱더 하나님 알기에 힘씀으로 몰라서 그랬다라는 말이 아니라 알기에 더욱더 힘썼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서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함을 날마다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몰랐음을 고백하고 몰랐기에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알기 위해 더욱더 힘썼으며 알므로 더 큰 은혜를 누렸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